이거는 일단은 이게 이 결과가 다 이게 나오잖아?
네.
그러면은 혹시 이 둘 중에 하나가, 그러니까 에프원 동그라미 에프원이 에프원 또는 에프투가 나와야 되잖아?
네.
F, 에프이가 이것도 이게 나와야 되고 이것도 이게 나와야 되고 이것도 이게 나와야 되고. 그럼 적어도 두 개 중에 하나는 x가 있어야 돼. y는 x. 그래야 자기 자신이 튀어나오게 할 수 있지. 이렇게 합성해서 자기 자신. 그러니까 얘 또는 얘니까 어쨌든 요거나 요거는 만족해야 된단 말이야.
네.
그러니까 x가 있어야 돼. 적어도 하나는. 둘 다 x여도 되고.
음, 어, 에?
음. 거, 어?
네? 왜요?
그게 아니면, 그러니까 요거 또는 요거잖아.
네.
여기서도 결과가 요거 또는 요거고 요것도 결과가 이거 아니면 이거잖아.
네.
그러니까 적어도 하나는 x가 아니면, 만약에 둘 다 x가 아니야. 그러니까 막 이상하게 생긴 함수야. 그럼 자기 자신이 될 수가 없어.
근데 X를 넣는다고 자기 자신이 돼요?
되지. 이게 x면 자기 자신이지. 항등함수는 몇 번 합성해도 자기 자신이잖아.
아, X가 항등 함수라고.
응, 그치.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는 이거여야 돼.
아,
응. 둘 다 그래도 되고.
네.
그러니까 일단 첫 번째 둘 다 항등함수면 요 결과는 x가 되고 요것도 당연히 얘가 되고 x가 되니까.
네.
그러니까 요거는 일단 하나의 순서 쌍인 거야. 근데 만약에 이제 둘 중에 하나가 x고 둘 중에 하나가 x가 아니면, 이때 생각해보면은 요 결과는 에프원이 x잖아?
네.
이 결과는 무조건 에프원이 됐으니까 됐지.
네.
볼 필요가 없고 이제. 자, 그 다음에 요것도 얘가 x잖아?
네.
항등함수는 영, 영향을 안 줘. 그러니까 요거에다 에프투를 합성하면 에프투가 되는 거야.
네.
그러니까 요것도 됐어. 그 다음에 요것도 얘가 x면 영향을 안 주니까 결과가 에프투가 되지.
네.
요것도 됐어. 근데 요 마지막 결과는 에프투가 뭔지 모르잖아.
네.
근데 그걸 합성해서 에프원, x가 되거나 아니면 에프투가 돼야 돼. 그러니까 이제 남아있는 거는 이게 x가 되거나 아니면은 이게 에프투가 돼야 돼. 근데 지금 얘가 x가 아닐 때 생각하고 있잖아.
네.
그래서 지금은 이렇게 해서 자기 자신이 될 수는 없고요.
네.
그럼 요걸 만족하면 되는데, 그럼 요거 아까 한 거랑 똑같아. 합성해서 x가 됐지.
네.
F 동그라미 에프이의 x가 x가 된 거잖아.
네.
그러니까 요런 함수는 y는 x거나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은 함수밖에 없지.
네.
근데 요건 아니라 그랬으니까 에프투가 이거여야 되는 거지. 이렇게.
네.
근데 에프투가 일이잖아. 일 대입하면 일.
네.
그러면 얘가 일이 이겠지, p가. 그 따라서 얘가 마이너스 x 플러스 이면 돼. 근데 얘하고 얘하고 자리를 바꿔도 되고, 그 세 번째로 에프원이 마이너스 x 플러스 이면 에프투가 x면 되는 거지.
네.
그 세 개.
아, 그럼 끝이에요?
네, 세 개가 답이에요.